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생애 첫 알바를 하러 갑니다.
이번 정류소는 대림동 코오롱 아파트입니다.
생애 첫 알바인데
다음 정류소는 성원 아파트 입구입니다.
어딘지는 비밀이에요.
This stop is 대림동 코오롱 Apartments.
나중에 알려줄게요. 알려줄 수 있으면 알려줄게요. 어, 소감은 살짝 떨리기도 하고 기대도 되고, 기대되는 게 더 커요. 그냥 걱정되는 게 좀 힘들지 않을까, 그게 걱정이 되긴 합니다. 그렇습니다. 거기서 촬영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유니폼이 있어요, 거기. 그래서 유니폼을 입고 사진을 찍을 수 있으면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기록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이번 정류소는 성원 아파트 입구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건영아파트 후문입니다.
오늘이 잠시만요.
This stop is Sungwon Apartments entrance.
어, 십, 십삼, 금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삼 일 금요일에 어, 오전 열 시 삼십사 분이에요. 기대가 됩니다. 또 찍도록 할게요. 안녕.